존경하고 사랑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소임을 다하고 계신 우리 천안시 공직자 여러분, 정론 직피를 추구하며 언론인의 사명을 다하고 계신 우리 천안시 기자님들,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올해 이천십사 년 유월 사일 전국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시장 선거에서 천안시장으로 출마하고자 합니다. 공평하고 정의로운 천안시장이 되겠습니다. 소통하고 대화하는 천안시장을, 시정을 반드시 이룩하겠습니다. 저는 이곳 천안에서 초중고 학창시절을 모두 보냈습니다. 천안은 세상에 단 하나, 하나뿐인 저의 고향이자 죽어서도 떠날 수 없는 제 삶의 터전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민주당에 입당해서 한결같이 한 번도 변하지 않고 민주당을 꿋꿋이 지켜왔습니다. 민주당 경제정책 전문위원, 정책실장, 정책위원회 부의장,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의 행정관을 역임하면서 민주당의 정책통으로서 역할을 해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치를 하면서 일관되게 해온 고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려운 이웃과 소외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의 미래를 더 힘차고 강하게 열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천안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천안이 더 아름답고 시민이 행복한 도시로 거듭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 천안의 누적된 문제들 하나하나 풀어감으로써 새로운 천안으로 거듭나고, 그래서 천안 시민 모두가 행복하고 특히 천안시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우리 공직자분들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 천안시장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천안시민 여러분, 저는 젊은 시장으로서 새로운 천안을 건설하겠습니다. 첫째, 천안의 정책과 행정을 혁신하겠습니다. 천안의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정파를 초월하여 시민과 전문가들이 참여하고 시민단체, 경제단체, 그리고 노동조합이 모두 함께하는 가칭 미래천안 이공삼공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운영하겠습니다. 천안시 예산, 예산 전체를 제로베이스에서 꼼꼼히 따져보겠습니다. 불필요한 낭비성 예산, 전시성 예산은 과감히 삭감하겠습니다. 천안시의 부채를 임기 중에 절반 이하로 줄이겠습니다. 우리 천안시를 원래대로 재정이 탄탄한 도시로 거듭나게 하겠습니다.
시민이 편안하고 공무원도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행정을 혁신하겠습니다. 천안 시민의 민원에 대하여 우리 천안시 공무원들이 물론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만은 지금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일할 수 있도록 천안시 행정문화를 혁신하겠습니다. 천안시의회와의 소통은 천안 시민과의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 시의회와의 소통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 천안시의회에 대한 지원을 대폭 확충해서 시의회 본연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천안시의 미래, 미래 지도자들이 육성되는 통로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아울러 제일 중요한 공약입니다만은 언론 브리핑을 정례화해서 천안시 언론인 여러분과의 소통도 크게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원도심 지역을 대학 및 대학생들과 연계한 친환경적 문화예술 중심 지역으로 재탕, 재탄생시키겠습니다. 원도심 대책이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효과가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새로운 접근 방식과 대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천안이 다른 여타 도시와 차별화된 경쟁력 요인이고 우리 원도심 지역이 되살, 되살릴 수 있는 경쟁력의 원천은 바로 원도심 지역에 있는 대학과 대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생들이 많이 있는 신부동 지역의 소주 매출량을 살펴보면은 천안 인근 지역에서는 우리 천안 지역의 소주인 모 회사 소주가 판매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나 대학생이 많은 그 신부동 일원에 보면은 우리 천안 지역 소주가 아니고 타지, 어, 전국 범위에 있는 소주 판매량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이것부터 원도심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우리 대학생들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천안의 대학생이 약 팔만 명인데 이들 대부분이 통학생들입니다. 이들 중 절반만이라도 천안에 정착시킬 수 있다면 우리 천안 지역의 민생경제는 당장 아주 크게 활성화될 것입니다. 대학가 및 인근 지역을 중심으로 기존의 원룸과 주택을 활용한 반값 기숙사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원도심 지역에 있는 법원 이전 부지와 제일 고등학교를 농업연구에 최적한, 적합한 입지로 이전을 시키고 그 부지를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원도심 지역을, 원도심 지역 경제를 확실하게 되살려 보겠습니다. 셋째, 사 대 사회안전, 안전망 정책과 자원봉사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말 그대로 우리 천안 시민이 가장 행복하고 안전한 천하대한 복지 정책을 구현하겠습니다. 서민들 제일 힘든 게 집값, 전세 월세값 아니겠습니까? 공공임대주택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서민들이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병원비입니다. 건강보험이 도움이 되고 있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천안시 차원에서 지원할 수 있는 최대한을 지원하도록 예산 구조를 바꿔보겠습니다. 아울러 개인 병원과 한의원, 동네 약국과 지역, 지역 주민이 연계하는 의료생활협동조합 운동을 적극적으로 활-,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기초수급자 사각지대를 적극 해소해서 저소득층 생계 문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혹한기에 난방비 지원이 부족합니다. 추위에 떠는 분 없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및 장애인 부모, 독거노인, 소년소녀 가장 등 어려운 이웃들을 천안 시민 모두가 자원봉사가 돼서 서로 봉사하고 희생하는 자원봉사 네트워크를 확충하겠습니다. 천안시와 천안시민을 자원봉사 공동체로 만들어서 사람이 중심이 되고 인정이 넘치는 새로운 천안을 만들겠습니다. 네 번째, 천안에 중규모 친환경 댐을 건설하겠습니다. 천안은 머지않아서 인구 백만 도시가 됩니다. 이를 위해서 미리 대비해야 될 문제가 물 문제입니다. 지금은 대청댐 물을 공급받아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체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청댐 광역 상수도 가동률이 거의 한계에 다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남 지역에 여타 신도시들이 많이 생기면서 인구가 급증하고 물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물 부족 사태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물론 관련된 지역 주민과 충분한 대화를 거치고 완벽하게 민주적 절차를 거쳐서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환경 친화적인 댐으로 건설을 하겠습니다. 국토해양부, 즉 중앙정부와 적극 협조해서 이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결하고 우리 천안시가 인구 백만 도시로 성장하면서 향후 백 년간은 물 문제로 고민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러십니다. 정치는 더러운 것이다. 가까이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들 하십니다. 하지만 반대로 정치는 더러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민들께서 정치를 멀리할수록 정치는 더 더러워지고 부패하고 타락합니다. 정치는 여러분께서 더 가까이 가고 더욱 참여할수록 더 깨끗해지고 성숙하고 발전하는 것입니다.
정치의 본질은 기울어진 운동장을 균형 있게 바로잡는 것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공을 차는데 운동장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쪽에 있는 사람은 살짝 공 차도 아래쪽 골대로 쑥쑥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하고 공을 세게 차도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굴러 내려옵니다. 상대방 골대는 가보지도 못하게 되겠죠. 세상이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공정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정치는 정치인 개인이 출세를 위해서 운동장 위쪽으로만 계속 가는 겁니다. 운동장 위쪽에 있으면서 위쪽 사람 편만 계속 드는 겁니다. 이게 잘못된 정치입니다. 올바른 정치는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을 균형 있고 공정하게 바로잡아 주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십여 년간 이만 불 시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양적인 성장만을 무리하게 고집한 결과입니다. 공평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삼만 불, 사만 불로 도약할 수 있는 가장 필수적인 사회적 자본입니다. 선진국 문턱에서 좌절한 나라들이 많습니다. 이 나라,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정치적 부패와 사회적 불평등을 해결하지 못한 나라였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올바른 정치는 우리나라 새로운, 새로운 성장의 동력이고 깨끗하고 공정한 천안시장은 천안시 발전의 기본입니다. 저 한태선은 공평하고 정의로운 시장이 되고 소통하고 대화하는 천안시정을 반드시 이룩해서 새로운 천안을 반드시 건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